우리 누구든지 남을 가르치고 자기 같은 위치에 있기를 원하는 그런 경향이 있습니다. 선생 되려고 많이 노력하지 마라. 가르치려고 하는 것을 너무 그렇게 탐내지 말라. 그 말에는 말을 절제하라는 뜻이 들어 있습니다. 말의 절제가 없으면 참으로 제대로 된 사람이다. 말을 생각해 보십시오. 말의 재갈을 물려가지고 그것으로 말을 다 움직입니다. 마찬가지로 혀는 몸의 한 작은 부분이지만은 사람의 삶 전체를 움직이고 다른 사람에게도 영향을 줍니다. 배의 키 있죠? 키가 자그마치만 배를 움직입니다. 혀가 그렇게 전체를 움직입니다. 얼마나 혀가 영향이 큰가? 불은 조그맣지 않습니까? 그렇지만 큰 나무를 태웁니다. 혀도 작은 것이지만은 큰 영향을 줄 수 있고 특별히 나쁜 영향, 태우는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우리가 말은 길들입니다. 짐승은 길들이는데 혀를 길들이는 것은 힘듭니다. 그만큼 혀를 절제하고 길들이는 것이 우리에게 경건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찬송하는 자들 아닙니까? 하나님 믿는 자들 아닙니까? 그러면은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은 사람을 우리 혀로서 축복해야 되겠습니다. 우리가 새롭게 되었기 때문에 새롭게 된 존재로서 사람들을 축복하는 우리 말에서 사랑과 온유가 나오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 오늘 하는 말씀은 정말 지혜가 있다면 행함으로 나타나야 됩니다. 우리 마음속에 시기와 질투 그런 것이 없도록 합시다. 마음이 새롭게 된 참된 하나님의 지혜가 있는 사람은 시기와 다툼이 없이 평화를 만들어야 되겠습니다. 시기와 다툼은 사단적인 것이다. 아주 심각하게 말합니다. 뭐 시기할 수도 있지, 다툴 수도 있지. 그것은 하나님께로부터 온 것이 아니고 사탄으로부터 온 것입니다. 참지혜 하나님께서 주신 것은 참된 평화와 관용입니다. 오늘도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께서 그 성령님을 통하여서 우리를 거룩하게 인도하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말에서 사람들에게 축복하는 말이 나오기를 바랍니다. 혀를 잘 다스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다툼이 아니라 평화를 만드는 그런 참 경건한 성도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합시다.
거룩하신 하나님, 우리를 새롭게 하나님 형상으로 만들었습니다. 그 중에서 저희들이 혀를 사용해서 말을 하는 데 있어서 경건하게 하여 주소서. 악한 것으로 우리 말이 움직이려 하는 경향이 있는데 성령님의 영으로서 우리의 혀와 말을 제어할 수 있도록 하소서. 평화의 말, 온유의 말을 행하도록 하소서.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다 하고서 시기와 질투와 갈등이 있다면 그것은 하나님께로부터 온 것이 아니라 사탄적이요 악한 것입니다. 오 주님, 마귀가 우리를 유혹하는 데 있어서 잘못된 언어와 분노를 통해서 유혹하는데 오늘도 성령님을 통하여서 우리 자신을 굴복시킴으로써 평화와 온유와 사랑의 말을 할 수 있도록 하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